안녕하세요. 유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남양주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오억보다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한솔 강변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오칠억보다 이십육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건영 덕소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이억보다 십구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한솔 강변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오칠억보다 십팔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 동월로얄듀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이억보다 십칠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도읍 신마석 서희스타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팔억보다 십칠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임광그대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오억보다 십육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건영 덕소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이억보다 십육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 동월로얄듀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이억보다 십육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오억보다 십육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한솔 강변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오칠억보다 십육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다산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일억보다 십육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다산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일억보다 십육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별내동 별내아이파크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영칠억보다 십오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내동 평내마을 쌍록대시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사억보다 십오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내동 평내마을 쌍록대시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사억보다 십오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접읍 금강 펜테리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억보다 십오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건영 덕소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이억보다 십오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덕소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칠이억보다 십오 점 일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도읍 마석역신 도브레뉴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이억보다 십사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다산펜테리움 리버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칠억보다 십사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오억보다 십사 점 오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파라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팔삼억보다 십사 점 오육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도읍 신마석 서희스타힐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칠억보다 십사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도읍 신마석 서희스타힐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칠억보다 십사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힐스테이트 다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칠억보다 십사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덕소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구이억보다 십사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접읍 신영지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칠억보다 십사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별내면 청학주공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삼이억보다 십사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다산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일억보다 십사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